안녕하세요. 의정부성모병원 영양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경장영양액을 어떻게 주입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식사를 주입하기 전후에는 감염 예방을 위해 손을 깨끗이 씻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때 환자의 상체를 30에서 45도 이상 세워주면 흡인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공된 경장영양액은 제품의 안정성을 위해서 충분히 흔들어 내용물이 잘 혼합되도록 준비합니다. 제공된 피딩 세트의 클램프를 아래로 내려 제품 연결 시 흐르지 않도록 미리 잠가둡니다. 제품의 마개를 돌려 캡을 제거한 후 피딩 세트와 연결하고 행거에 걸어줍니다. 이때 연결 부위가 헐거우면 경장 영양액이 흐를 수 있으니 꼭 주의하세요. 주사기를 환자의 튜브와 연결하고 피스톤을 당겨 위 내용물을 확인합니다. 위 내용물이 100ml 이상이거나 제공된 경장영양액 그대로 확인된다면 간호사나 영양사에게 알림합니다. 내용물은 다시 피스톤을 밀어 환자에게 주입합니다. 주사기를 통해 급식관에 멸균 증류수나 생수 20에서 30ml 이상 주입하도록 합니다. 피딩 세트 튜브에 있는 캡을 제거하여 환자의 튜브와 연결합니다. 챔버를 눌러 반을 채운 후에 클램프를 위로 올려 속도를 조절합니다. 화면의 속도에 맞춰 주입 속도를 조절합니다. 경장영양액이 다 들어가면 피딩 세트를 분리합니다. 급식관에 20에서 30ml 이상의 물을 주사기로 주입하고 급식관 마개를 닫습니다.
구토와 흡인 예방을 위해 30분 이상 기대어 앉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경장영양액을 어떻게 주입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